오백으로 일억 만들기. 내일은 화요일 고영 가고, 모레 수요일 온코닉 날아가자. 오늘 차트가 예사롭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야 당연히 이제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모든 종목들 다 떨어지기 전에 갑자기 급등을 했습니다. 두 시 전에. 이건 뭐 개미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하는 거니까. 그렇다고 세, 세력이 그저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되는 걸 먹으려고 끌어올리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신기하게 그 다음부터는 모든 종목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할 때 다른 대형주 계좌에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가는구나. 아, 매수 불타기. 와, 진짜 오르는구나. 갑자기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런데 아, 왜 더 안 올라가지? 해서 삼분의 일 청산. 흘러내리는데 지켜보자 지켜보자 하는데 어차피 여기까지는 다 본절이니까 지켜보자 하다가 털서덕 주저앉았습니다. 이거 뭐지? <laughs> 근데 크게 걱정 안 하는 게 오히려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어제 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전일 지지받았던 곳 저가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장대양봉의 중심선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그런데 오늘은 거기 근처도 가지 않고 차라리 여기에 적, 종가 이만 오천팔백 원, 여기에 시가 이만 오천팔백 원, 여기에 저가 이만 오천팔백 원. 아, 무슨 뭐 계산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딱딱 맞아떨어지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더 신기한 건 이제 더 밑에서 놀지 않고 중심에서 놀고 있다는 거. 깃발형, 상승의 깃발형의 결과는 상승. 내일이라도 올라가도 된다. 고영 올라가라. 내일이라도 올라가도 되니까 마음껏 올라가라. 뭐라고 안 한다. 기다리고 있다. 온코닉테라퓨틱스, 그동안 많은 수익을 줬던 온코닉테라퓨틱스. 먼저 보유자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살 기회가 없었는데 요때 매수를 놓쳐서 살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살 기회를 줬습니다. 가장 중요한 라인 장대양봉의 종가 이만 칠백오십 원, 오늘 종가 이만 칠백오십 원. 매수한 건 가는 줄 알고 조금 일찍 샀습니다. 지지했다가 뭐 역 헤드앤숄더라고 할 수도 있고 찍고 다시 반등해서 올라갈 때 아, 올라가는구나 라고 해서 샀습니다. 그런데 다시 내려왔죠. 아까 모든 종목들 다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더라고요. 온코닉은 그동안 저항이었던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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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올라갔다가 떨어졌지만 지지 못 받고 다시 떨어졌고 다시 또 저항, 저항, 저항 돌파, 이번엔 지지. 만약 이 깨지 않고 이만 칠백오십 원을 깨지 않고 지지가 된다 그러면 얘는 수요일, 목요일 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현대모비스와 현대차 매수했습니다. 현대모비스 장 본장 되기 전에 여덟 시부터 급등을 해서 오르길래 현대 계열들이 오늘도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데 본장 시작하고 떨어지면 사야지 그렇게 생각을 해서 기다렸는데 <laughs> 잘 떨어지는데 마음이 급해서 요때 이제 다시 올라간다고 생각할 때 이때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조금 급하게, 너무 급하게 매수를 했습니다. 현대모비스 매수. 아, 너무 급합니다. 현대차 더 안 떨어지는구나 해서 매수했는데 다시 흘러내렸다가 올라갔다가, 아, 요때 욕심내지 말고 한번 정리를 했었어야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욕심을 내느라고. 길게 보면 박스권으로 횡보하길래 이 시점에서 장 후반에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했는데 급락을 맞았습니다. 모든 종목들 다 떨어질 때 얘네도 그걸 피하지 못하더라고요. 현대차도 그렇고 현대모비스도 그렇고 장 막판에 떨어질 때 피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고영도 장 막판에 두 시 넘어서 급락. 지켜보던, 지켜보고 있, 있던 알테오젠은 뭐 급락이었지만 더 급락. 다음 매수 후보 종목입니다. 일 순위. 오늘 수익을 준 종목은 대형주 계좌에서 네이버 떨어졌다가 말아 올리는 거 잘 올렸습니다. 아, 이미 보유하고 있었고 이때 올리는 거 보고 아, 올라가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차분차분해서 잘 올리더라고요. 고점에서만 아주 그냥 환상적으로 잘 팔았습니다. 수익을 준 네이버 좀 지켜보다가 다시 재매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고영, 현대모비스, 현대차, 온코닉테라퓨틱스. 고영 내일 가고, 온코닉테라퓨틱스 수요일날 가고. 모든 분들 다 수익 많이 가져가셨길 바라, 바라며 항상 행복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으로 일억 만들기, 일억 만드는 그날을 위하여 화이팅!